은혜의 시간, 다윗 이야기 서른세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근거해서 사랑을 베풀며 살자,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고 사랑을 베풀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구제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의 말씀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을 돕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 보니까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니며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주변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삶을 살았습니다. 언제 사울에게 잡혀 죽을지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가난한 사람을 돌볼 마음의 여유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웃을 보살피며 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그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과 같다고 잠언은 이야기합니다. 그 선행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사람을 재앙의 날에 건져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한 사람에게 베푼 구제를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시편 사십일 편 이 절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둘째로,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시편 사십일 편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가난한 자를 돌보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를 귀히 여기셔서 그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가 병들었을 때에 그의 병에서 그를 붙들어 주시며 병들어 누워있을 때 그를 고쳐주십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다비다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그 여인은 주변의 가난한 과부들을 위해서 사랑의 구제를 아끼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은 말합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 여인은 어느 날 갑자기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죽게 되었습니다. 그 동네의 이웃들은 다비다를 그렇게 죽게 버려둘 수가 없었습니다. 평소에 다비다가 가난한 이웃들에게 섬김과 사랑을 베풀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베드로를 청해서 그 여인을 살려줄 것을 간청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사십 절에 보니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미 죽어버린 다비다를 향해서 외쳤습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러자 다비다는 살아서 눈을 떠 베드로를 보며 일어나 앉았던 것입니다. 죽었던 다비다가 어떻게 살아나게 되었습니까? 다비다가 평소에 주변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사랑의 구제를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사랑의 손길을 펴고 살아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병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고쳐주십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돌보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려고 노력했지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 자랑에 빠져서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다윗은 죄 가운데 있을 때 병을 얻게 되어 그 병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며 자신의 치유를 위해서 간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의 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사 절은 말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여 싸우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다윗은 범죄 가운데서 하나님께 나아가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치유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다윗의 대적자들은 다윗이 병들었을 때에 다윗이 죽을 것이라고 악담했습니다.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다윗에 대하여 수군거리며 다윗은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럴 때 다윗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그 순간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시편 사십일 편 십 절은 말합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것입니다. 나를 병에서 일으켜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보응할 수 있도록 내게 건강을 회복시켜 달라는 것이지요. 다윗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이 가난한 이웃을 돌보며 죄를 하나님께 내려놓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고쳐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주변에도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가난한 이웃들을 사랑으로 구제하고 베풀며 살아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베푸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건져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가난한 자를 구제하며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 하나님의 주시는 복 가운데 살아갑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사랑으로 구제하고 베풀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에 연약한 사람들을 돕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께 오늘도 맡깁니다. 수고하고 모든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질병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